샤워할 때 여기만 씻으면 요양원 안 갑니다. 매년 욕실에서 쓰러지는 어르신이 3,000명입니다. 내일 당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매일 씻는데 왜 화장실에서 쓰러질까요? 노인 10명 중 9명이 모르는 신체 부위가 있습니다. 이곳을 매일 5분만 자극하면 70대의 요양원 안 갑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100세까지 사는 기적의 샤워 방법이 공개됩니다. 첫째, 손바닥을 씻으세요. 신경 7,000개가 연결된 손바닥, 30초 박수와 5초 지압으로 소화가 좋아집니다. 둘째, 오금을 씻으세요. 다리의 하수구인 무릎 뒤를 따뜻한 물로 30초, 손으로 30초 돌려주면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셋째, 사타구니를 씻으세요. 상체와 하체의 연결 부위인 이곳을 따뜻한 물 30초, 손으로 1분 자극하면 하체가 따뜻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집니다. 넷째, 목덜미를 씻으세요. 뇌로 가는 길목인 목덜미에 뜨거운 물 1분, 마사지 1분으로 뇌에 피가 잘 통해 머리가 맑아집니다. 다섯째, 명치를 씻으세요. 우리 몸의 중앙 보일러실 명치를 마사지 1분, 깊은 숨 5번으로 풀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불면증도 사라집니다. 이 다섯 곳 전부 합쳐도 단 5분입니다. 매일 5분 샤워 습관으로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세요.